사실 저희가 peat moss를 처음 알게 된 게 수해 났을 때 저 뒤에 있는 딸기밭에서 peat moss 한 덩어리가 저희 집으로 떠내려왔어요. 이게 물을 먹은 상태에서 저기 있으니까 치우지도 못하고 막 되게 막 짜증이 났는데 나중에 봤더니 이게 peat moss다. 그분이 비싼 게 여기까지 왜 왔냐 막 이러면서 <laughs> 아직 중간에 하나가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이제 파다 보니까 이제 클라스만 데일만 뭐 블로그도 보고 뭐 하면서 이제 연락도 하고 했던 것 같아요. 예. peat moss의 문제는 이제 pH하고 이게 납품할 때 pH하고 그리고 그 전체 이제 상품의 균일성을 이제 담보해주는 업체가 별로 없어요. 근데 마침 클라스만 데일만을 제가 찾아가지고 계속 물어봤더니 이제 클라스만 데일만 같은 경우는 채굴을 하고 그거를 샘플을 다 모아놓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본사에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해라 지시를 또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제품이 지금 몇 가지가 있는데 pH나 아니면 이 크기, 입자가 다르기 때문에 작물의 특성에 맞게 할 수가 있어요.
자, 네.
보시면은 그 화방이 좀 큰 편이고요. 그리고 세력이 초반에 되게 좋아지고, 그리고 우리가 풀빅산이라고 해서 이제 사게 되는 그게 결국에는 이 peat moss 물이에요. 이거를 손으로 짰을 때 나오는 그 물이 그 풀빅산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맑은재나 이런 거 거의 안 쓰고. 활착할 때 중간에 직근이 얼마나 건강하게 성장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, 여기 토경은 신경 쓸 게 되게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 peat moss가 완벽한 환경을 조성해 주기 때문에 엄청 깊이 박혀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양의 고설 같은 경우는 뭐죠? 코코피트나 뭐 안면배지 같은 경우는 물을 투입하는 순간 그쪽으로 이제 뿌리가 나가거든요. 근데 얘는 반대로 물이 투입되고 물이 빠지는 그 공간으로 뿌리가 나가게 돼 있어요. 되게 생각하기에 약간 반대로 되기 때문에 물을 되게 많이 주면 줄수록 장애가 더 많이 와요. 예. 그래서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.
맞습니다.
분포 온도는 거의 비슷한데 이 땅 같은 경우는 땅에 심으면 이게 막 충격이 생기고 막 그러는데 이 peat moss 같은 경우는 좀 그런 부분이 없었어요.
네. 예.
사실 오이는 이제 때깔로 많이 평가를 받거든요. 근데 이제 때깔 부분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제 딸기나 뭐 그런 부분은 엄청 차이가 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peat moss라고 해서 처음에 포식할 때만 좀 많이 주시고 그 뒤로는 토경하고 똑같이 가도 상관없어요.
예, 물을.
그리고 이제 땅에 굴곡이 있거든요. 저희는 가운데가 약간 높고 맨 뒤가 낮은데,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 세력이 안 좋아요. 이 토경 같은 경우는. 근데 피트모스는 그런 게 없어요. 이제 수분을 워낙에 포습을 많이 갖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유리하고.
한번 몇 분?
지금 오전에 6분, 그러니까 9시에 6분, 11시에 3분, 오후 2시에 3분 정도. 오이 엄청난 천근성이 있거든요. 뿌리가 거의 흙 표면에 붙어 있기 때문에 물을 한 번에 많이 주고 나면 이제 오후 때 되면 거기가 이제 마르게 돼 있어요. 그나마 적셔주는 거예요. 물량은 이제 여름에만 비교했을 때 1.7배 나왔어요.
1.7.
예. 특히 이 되게 건조하고 더운 날씨에 훨씬 이제 투습력이 워낙에 좋으니까 그럴 때 차이를 많이 느낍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